이태원에서 한 이십여 년 정도 살고 있는 이태원 주민이고요. 성인 된 이후에도 이태원이 저한테는 놀이터였거든요. 집에서 잠을 잘 못 자겠어서 이제 친구 집으로 갔던 것 같아요. 되게 허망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저는 묵념을 하기도 했고, 꽃을 헌화하기도 했고, 울기도 했고, 너무 화가 나서 대자보를 쓰기도 했고, 하나의 방식으로 애도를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태원 참사가 아니라 이제 십이 구 이렇게 부르자. 그래서 이태원이라는 공간 그리고 주민들에 대한 편견이나 그런 것들이 생기지 않게 숫자로 부르자라고 말씀하시는 걸 제가 봤는데, 저는 한편으로는 되게 동의하면서 숫자로만 이 참혹한 참사를 기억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태원이란 공간이 기억되길 바라고.